안녕하세요. 디비성형외과의 D테일러 국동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남자 쌍꺼풀 없애는 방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쌍꺼풀이 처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있어서 이제 좀 크게 있어서 그게 불만이셨던 분도 간혹 있고, 이제 무엇보다 이 이제 쌍꺼풀 없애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삼십 대 넘어가면서 삼십 세에서 사십 세쯤 그때쯤에 아마 눈 위가 좀 꺼지는 현상 때문에 그런 이유가 이제 되는 것 같은데, 쌍꺼풀이 갑자기 생겨버리는 그런 남자분들이 있으세요. 평생 쌍꺼풀 없이 살아왔는데 삼십, 사십 대 때 갑자기 이렇게 겉쌍꺼풀이 생기면 굉장히 적응하기 힘들죠. 그 변화된 자기 눈으로 살, 사는 게 굉장히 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느끼해 보인다, 여자, 여자 같다, 쌍꺼풀 생긴 게 너무 싫다, 이거 좀 없앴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 단순하게 이제 쌍꺼풀을 없애는 수술, 말 그대로 그런 수술이 있느냐 하면 정말 이제 드물게 그런 수술을 하시는 선생님도 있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재수술의 경우고, 정말 이제 본인 쌍꺼풀을 없애기만 하고 자기 눈 예전 그대로 돌아가는 그런 수술이 있냐 하면 그건 좀 불가능한 것이, 쌍꺼풀을 이제 예를 들어서 없애는 수술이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쏙 들어가는 쌍꺼풀을 유착을 풀어야 되는 개념이 되는데, 그러려면 눈을 열어야 되잖아요. 절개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런 거 자체가, 여는 것 자체가 또 다른 유착을 만들어낼 수 있어서 연곳 그 절개선에 또 쌍꺼풀이 생길 확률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쌍꺼풀이 있는 곳이든 뭐 그 밑을 째서 하든 쌍꺼풀이 있는 것을 그냥 풀고 나오는 많은 뭐 그런 수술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고요. 다른 쌍꺼풀을 잡아서, 그러니까 높게 생긴 쌍꺼풀을 없애려면 보통 낮게 바꿔줘야겠죠. 이제 그런 수술을 통해서 이제 위에 있는 쌍꺼풀을 없어 보이게 하고, 밑에다 쌍꺼풀을 잡, 잡은 거는 속쌍꺼풀 높이에 만약에 잡는다면 눈을 떴을 때는 안 보이게 되니까 저처럼 그렇게 해서 이제 쌍꺼풀을 없어져 보이게 하는 이제 그런 어, 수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쌍꺼풀을 밑에다 잡을 때 절개법도 있을 수 있고 비절개법도 있을 수가 있는데, 아, 이제 비절개법이 이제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비절개법은 그냥 밑에다 찝는 거잖아요. 근데 그 위에 거가 쌍꺼풀이 알아서 풀려주면 좋은데 그게 이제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죠. 위에 쌍꺼풀이 좀 진하게 생기신 분, 어, 좀 깊게 들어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잘 안, 안 풀리고 잘 안 내려, 안 없어지는 이제 그런 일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비절개법으로 하게 되면 밑에 이제 잡은 속, 속쌍꺼풀이 어, 이게 또 느슨해질 수 있죠. 실 또는 유착이 느슨해지면서 몇 년 지나면서 느슨해지면 위에 있던 그 쌍꺼풀이 다시 나온단 말이에요. 쌍꺼풀이 생겼던 것과 비슷하게 다시 나오게 되면 다, 다시 이제 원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또는 어, 이제 쌍꺼풀이 두 줄이 돼버릴 수도 있죠. 이제 그런 문제들 때문에 비절개법은 좀 한계가 있다고 보고, 특히나 남자분들은 피부도 두꺼우시니까, 그래서 저는 대부분의 분들을 이제 절개법으로 확실하게 해결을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어, 위에 쌍꺼풀 있는 거를 무시하고 이제 밑에 원하는 높이, 속쌍꺼풀이 될 수 있는 높이에 절개를 가하고, 위쪽에 있는 생, 생긴 쌍꺼풀 그거는 이제 풀어주게 되겠죠. 끊어주게 되겠죠.
그럼 더 확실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쪽에도 쌍꺼풀을 강하게 고정해 주게 되니까 절개법이니까 더 안 풀리게 돼서 그 상태가 계속 유지되게 하는 이제 그런 쌍꺼풀을 없애는 수술, 겉쌍꺼풀을 속쌍꺼풀로 바꿔주는 수술. 그래서 떴을 때는 결국에는 쌍꺼풀이 안 보이게 되니까 이것을 속칭 쌍꺼풀 없애는 방법 또는 수술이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쌍꺼풀만 없애는 수술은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런 방법을 쓰는 것이다. 겉쌍꺼풀이 생겨서 또는 뭐, 뭐 어렸을 때부터 있었는데 보기 싫었던, 내 눈이 이제 뭐 좀 여자, 여자 같아 보여서 또는 느끼해 보여서 싫었던 이런 분들에게 이제 유일한 방법, 절개법, 그리고 필요하다면 눈매 교정을 해서 겉쌍꺼풀을 속쌍꺼풀로 바꾸는 쌍꺼풀 없애는 수술에 대해서 한번 실제 케이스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초반에는 수술 직후 모습들이 나올 텐데요. 오른쪽 쌍꺼풀은 굉장히 희미하지만 왼쪽은 좀 진한 남, 중년 남자분이셨는데 이거를 없애고 싶다 그러셔서 속쌍꺼풀 바꿔드렸고 눈매 교정해서 또렷하게 했고, 오 일째 별로 그렇게 많이 붓거나 흉하지 않죠. 그러니까 뭐 쌍꺼풀이 있었던 사람이라 그래서 붓기가 더 생기거나 그런 게 없어요. 남자분들은 대부분 결과물을 속쌍꺼풀을 원하기 때문에 쌍꺼풀이 아예 없었던 분이건 뭐 겉쌍꺼풀이 있었던 분이건 수술 과정이나 뭐 수술 높이, 디자인 높이 이런 건 비슷해요. 그래서 수술 경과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다음 분의 경우 이제 좀 젊은 분인데 쌍꺼풀이 높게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이분은 아마 어렸을 때부터 있었, 있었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여자 쌍꺼풀 같다, 여자 눈 같다 이러셔서 속쌍꺼풀로 내리길 바라셨고, 그 절개법으로 내려고 수술 오 일째 아주 약간 부어있지만 어, 쌍꺼풀이 잘 내려왔고 위에 있던 쌍꺼풀이 잘 풀려서 없어졌죠. 다음 분, 겉쌍꺼풀이 진한 분은 아닌데 이렇게 중년이 넘어가면서 겹주름들이 이렇게 여러 개 생기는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렇, 그렇, 저러다가 이제 쌍꺼풀이 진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미리 이제 오셔서 이걸 없애달라고 하셔서 겉쌍이라기보다는 겹주름 없애는 개념으로 속쌍꺼풀을 진하게 다시 해드렸고, 눈매 교정, 졸려 굉장히 심한 안검하수가 있으셨는데 눈매 교정을 통해서 또렷하게 해드렸더니 굉장히 다른 사람이 되셨죠. 시, 시, 인상이 완전히 달라진 수술 후 오 일째 사진이고요. 벌써 자연스럽죠. 다음 분, 이렇게 한쪽에만 쌍꺼풀 생겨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더더욱 눈이 짝눈처럼 보이고 거슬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쌍꺼풀 내려달라고 하셔서 오른쪽에는 이제 속쌍꺼풀이 너무 얇으니까 이걸 살짝 올려서 양쪽 대칭도 맞추면서 왼쪽 쌍꺼풀 아무튼 속으로 속쌍꺼풀로 내려서 없애드렸던 그런 케이스 수술 후 오 일째 사진이고요. 다음 분, 진짜 진한 그 겉쌍꺼풀 있으시죠. 그래서 어, 눈도 좀 큰 편인데 어, 쌍꺼풀이 높고 그리고 안검하수가 있으니까 쌍꺼풀이 더 부각돼 보이는, 조금 느끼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쌍꺼풀이 있으셔서 이걸 속쌍꺼풀로 내려서 했더니 눈이 확실히 담백해졌죠. 훨씬 좀 더 남자답고 담백하고 좀 심플한 그런 눈 형태로 바뀐 분 수술 후 오 일째 사진이고요. 이제 다음 분들부터는 한 달 이상 된 사진이 있는데 이제 한 달 이상 경과됐을 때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이런 것도 봐야겠죠. 그래서 이분도 양쪽에 쌍꺼풀이 막 이렇게 여러 겹 있는 좀 지저분해 보이는 쌍꺼풀이 있으셨는데 이렇게 속쌍꺼풀로 내려서 깔끔하게 어, 원래 이렇게 생겼던 것처럼 어, 한 달 되니까 이제 수술한 티가 전혀 안 나잖아요. 속쌍꺼풀이니까 절개법이라고 해도 속으로 들어가고 나면 뭐 흉터도 안 보이고 뭐 절대 쌍꺼풀이 티가 나지 않죠. 그래서 원래 이렇게 눈이 생겼나 보다 싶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잘 된 분이죠. 다음 분 젊은 남자분이셨는데 눈이 굉장히 어, 크고 잘생긴 분이셨어요. 근데 이제 원래 어렸을 때부터 이 쌍꺼풀이 있으셨다는데 뭐 어떻게 보면은 이 쌍꺼풀을 뭐 소화하고 있다 또는 뭐 되게 예쁜 눈을 가진 남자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본인은 이게 굉장히 싫었다는 거예요. 이런 여자 같은 눈을 가지고 있는 게 싫다. 뭐 여자친구들은 너 눈 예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본인은 좀 더 남자, 남자다운 눈, 담백한 눈을 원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쌍꺼풀을 속으로 바꿔드려서 수술 후 한 달째 이렇게 완벽하게 잘 속쌍꺼풀이 돼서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담백하고 남자다운 눈이 되었다, 이런 걸 원하시는 분은 이런 수술이 가능하다라는 점이죠. 쌍꺼풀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어, 나이가 들면서 생겼건 그게 뭐 진하건 얕건 해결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가끔 이제 재수술, 어, 그러니까 수술을 해서 이렇게 되신 분들의 경우도 이런 수술을 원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수술은 이제 재수술로 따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뭐 두 줄 따기라든지 뭐 소세지 교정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라인 내리는 수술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방법은 달라요. 그렇지만 재수술인 분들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케이스에서 보여드리지는 않았지만 이 다음 영상에서 제가 재수술로 이제 쌍꺼풀을 내려드린 분들도 보여드릴 테니까 아무튼 쌍꺼풀을 남, 없애고 싶은 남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디비성형외과 국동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